하윙.
하로.
나 눈이 없긴 하다. 저희는 코로나를 피해. 아.
나를 따라.
하윙.
벌써 몇 달째인가 너는 나는 그
저희 지금 소주 세 병 마셨고요. 연락도.
그리고 이거는 우리 아빠 이진원 씨. 이진원 씨. 이제 사랑합니다.
감자탕, 감자, 아니, 게, 배, 뼈해장국.
아니지. 따뜻해.
뼈해장국.
<laughs>
Can't see you.
아,
그만해.
짜증나.
짜증나! 저희 원래 되게 조용, 조용한 편이에요.
저희 둘이 만나도 말이 없어요.
진짜 별거 안 하고, 어, 클래식 들으면서.
냉장고 구경시켜줄까요? 한번?
아, 네.
이게 다 우리 이진원 씨 작품이에요.
아무것도 안 뿌린 샐러드. 전 진짜 여기에 케첩이나 마요네즈 있다고 생각하고 먹고 있어요, 진짜.
사랑해요. <laughs> 케첩이나 마요네즈 소스 있다고 먹고 있다고? 위에 그래, 너는 오늘도 이쁘다.
전혀 춥지 않아요. 저 위에 남산타워. 그만하자. 네, 코로나 아니고 비염이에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No.
지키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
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
제가 닭발을 못 먹고 닭발 먹으면 막
토해요. 레게노.
레겐
레게노!
레겐드 레겐 드드드드
아니야. 오. 왜 와이?
두두 등장. 요즘 이게, 이게 유행이야.
뭐 다시.
두두 등장.
드드등.
뭐야 그리 시끄러운 것이냐.
왜? 거짓말. 장난하지 마. 뭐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가?
어.
이름이 뭔데?
뮤직밴.
뮤, 뮤직뱅크? <laughs>
<laughs> 보자 보자. 어디 보자. 어? 다음에 보자.
저 정말 이해를 못하겠어요.
여기에 선글라스 딱 끼고서 보자 보자. 어디 보자. 어? 다음에 보자.
Okay, bye.
아껴야 돼. 이거 섞어 먹어야 돼, 우리.
왜 굳이?
왜?
그러니까 왜 굳이?
생물을 먹으면은 많이 힘들지.
그럼 만약에 내일 하늘보리를 마시고서 내일 숙취를 생각해보면 전혀 힘들 것 같지 않다고?
응, 나는 그럴 것 같아.
진짜로?
나는 정말 생물 힘들었어. 어때서?
아, 너무 재미없어 진짜.
나는 상관없어. 난 너, 넌, 넌, 나는, 나는 내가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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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배터리라.
롯데리아?
어? 이건 진짜 술이 빠지면 안 되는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냥 마셔야지.
그거 완전 운이 언니다. 운이 언니 사랑해요.
언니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사람이 왜 이렇게
완벽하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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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니? 예송아?
긴긴 밤 지새더라.
아, 미쳤다. 진짜 존나 미스테리하다.
나는 좀 속상해.
뭐. 나 이쯤 돼서 너가 말했으면 좋겠어.
너랑 왜 친구하는지?
어.
사실 나는 내가 오늘까지도 몰랐어. 내가 왜 너랑 친구하지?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저는 진짜 이 친구 없으면 안 돼요. 바로 참이슬.
초등학교 때 나 진짜 인기 많았어.
안경 끌고 올게요.
Hi everyone.
안경을 못 썼어요. 되게 섭섭해.
음, 그래. 일리 없어.
아, 더 높게 하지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내가 널 떠나는 게
꿈속인 게 틀림없어.
틀림없어.
다음엔 저희 화장하고 나올게요.
제가 화장을 하면 눈이 두 배로 커지거든요.
이거 아닌가?
하면.
언니가 취했다 그래서 저희는 시원한 안, 안주를 사 먹으려고 편의점 가고 있어요.
신이가 그 발이 너무 아프다니까 그거 한번 보러 갈게요. 하나, 둘, 셋! 뿅! 방!
너무 나중나 있어.
근데 지금 파인애플
나 각질까지 일어났잖아. 그때 봤잖아.
확인.
확인하지 마요. 안녕.
안녕.
뭐해? 드리디로리로.
이거야.
뭐해 띠라띠라또레 으로 엽떡을 먹겠습니다.
미쳤다리. 아, 너 이거 찍었지?
잘 먹겠습니다.
와.
안녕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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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